제가 요즘 이제 신박사 티비에서 이제 졸꾸러기 여러분들이 어 이제 글 쓰시는 거 보면서, 댓글 쓰시는 거 보면서 집단 지성의 이 향기를 이제 조금씩 솔솔 맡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직 뭐 우리가 집단 지성이라고까지는 할 수는 없고 향기를 이제 솔솔 맡고 있고, 제가 볼 때 이제 한 일 년 뒤면은 집단 이제 진짜 집단 지성이 될 것 같아요. 이제 저는 그 시점을 어느 정도로 보냐면, 어 이제 정량적으로 어떻게 예측하냐면은 이제 한 졸꾸러기가 한 삼만 명, 이제 그 구독자 기준으로 삼만 명 정도 되고, 그러면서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활동하는 졸꾸러기가 한 만 명 정도 되고, 그 다음에 그 만 명이 저희가 이제 어 함께 읽자고 제시한 책을 한 스물네 권 정도를 다 읽고 서평까지 쓰면은 저는 여기는 완전 뭐라 그럴까, 우리나라의 최고의 지성, 어 집단 지성, 진짜 집단 지성 어떤 모임이 될 것 같습니다. 신박사 채널 자체가 커뮤니티가 될 것 같아요. 어, 최근에 이제 제가 여태 이게 웬만하면은 사실 여러분이 이렇게 댓글 적으시면은 어떤 의견에 관한 거는 제가 구십오 퍼센트 이상 다 논리적으로 반박을 할 수가 있어요. 뭐 제가 아는 게 아직은 조금 더 많은 부분, 왜냐면 제가 아는 주제에 대해서 말하니까 당연히 뭐 제가 더 잘 알아야겠죠. 그다음에 반박도 더 잘해야겠죠. 그건 팩트인데, 제가 최근에 이제 두 개의 에피소드에서 이제 집단지성이 될 수도 있겠구나, 진짜 이게 가능성이 생각보다 빨리 발현될 수도 있겠구나, 이제 실현될 수도 있겠구나, 이제 그걸 느낀 게 뭐냐면은 그, 그 뭐냐, 집밥이 과연 최고인가 할 때, 사실 제가 이제 요리에 대해서는 잘 모르니까 거기 이제 우리 가정주부님들이, 어, 어머님들이, 그 다음에 이제 가정주부인 요리를 하시는 남성분들이, 아버님들이 이렇게 댓글을 쭉 다시는 거 보고, 아, 제가 놓치고 있는 부분이 많다는 걸 제가 깨달았습니다. 그거는 제가 진짜 많이 깨달았어요. 단순히 저는 가성비, 시간에 대한, 어, 시간에 대한 이런 기, 뭐랄까, 시간에 대한 가치 이런 것만 따졌는데, 요리에서 오는 즐거움, 그다음에 건강, 어, 그다음에 위생 이런 부분을 저는 이제 제가 전혀 이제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 그다음에 이제 가족이 다섯 명 넘어가시면서 두 명일 때, 세 명일 때, 네 명일 때, 다섯 명일 때 다 다르다. 이제 그러면서 맥락도 제가 좀 배웠고, 제가 거기서 많이 배우고, 또 이제 영어 이제 어학연수 얘기할 때 교환학생, 교환학생 갔다 오신 분, 어학연수, 어학연수 갔다 오신 분, 지금 유학 중인 분, 지금 미국에 사시는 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자기가 제가 이제 제시하지 않은 의견에 대해서, 그다음에 조언에 대해서 이렇게 꼼꼼히 달아주시는데, 제가 이제 그런 것들을 보면서, 아, 우리도 이제 일 년만 더 트레이닝을 열심히 하고 조금 이제 정량적으로 커지면은 이게 진짜 집단 지성이 되겠구나 하고 제가 뭔가 좀 희망에 차 있습니다. 희망에 차 있어. 그다음에 제가 요번 방송으로 이제 말씀드리는데, 이제 뼈아대도 보고 이제 제가 댓글을 다 봐요. 뼈아대도 보고 체인지는 다 못 보는데 그래도 체인지도 많이 보려고 하는데, 거기에 이제, 이제 뼈아대만 돼도 이제 그렇게 쓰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거 댓글 달면 욕 먹을 것 같은데, 여러분 댓글 다는 건 자유예요. 거기에다가 비난만 안 하면 되고, 욕설만 안 하면 되고, 비아냥거림, 빈정거림, 상대방이 이제 기분 나쁜 말만 안 하면 됩니다. 아주 그냥 차분하게 저는 이런 생각이 있습니다. 뭐 그다음에 앞에다가 그렇게 붙이면 되죠. 저희가 틀릴 수도 있겠지만 저는 이렇게 이렇게 생각해요. 그러면 thank you예요.
심지어 여러분이 그 생각이 틀려고 그런 생각이 많이 달리면은 아, 나는 이런 걸 알려주고 싶은데 우리 졸꾸러기, 졸꾸러기 여러분이랑 뼈독자 여러분들이 잘 모르고 있구나. 그걸 제가 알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요즘에 여러분들이 잘못 악용하는 게 뭐냐면은 여러분 의견을 맞추려고 맥락적으로 사고해야 된다는 말을 쓰는 경우가 많은데 여러분이 맥락적으로 이렇게 써야 될 때가 있고 보편적으로 절대적으로 옳은 걸 우리가 말할 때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은 자기 생각이랑 틀리다고 그냥 그거를 아, 이럴 때는 저는 맥락적으로 해서 다르게 생각합니다. 그렇게 해서 완전 틀릴 때가 있습니다. 틀릴 때가. 그렇게 생각하면 되게 위험한 거예요. 위험한 거예요. 근데 이제 저희가 이제 그런 것도 깨달았어요. 아, 이 맥락적 사고라는 말에 부작용이 나오기 시작하는구나. 저희가 이제 그걸 깨닫습니다. 그러니까 거, 거기다 대고 이제 여러분이 뭐 빈정거림이나 뭐 인신공격, 그 다음에 특히 저희한테 하는 거는 괜찮은데 그 어떤 분이 의견을 달았는데 그게 틀렸다고 어떤 분이 욕설을 쓰면은 심지어 그게 맞는 의견이라도 저희는 그 욕설 쓴 거는 그냥 블라인드 아웃 처리해버립니다. 그냥 아예 앞으로 댓글 못 달게 해요. 그거는요. 왜? 욕설은 절대 하시면 안 된다니까요. 거기다 대고. 예? 아무튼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 집단 지성이 된다는 거는 항상 옳은 말만 한다는 게 아니라 합리적으로 의견을 주고받는, 여러분 제가 백 퍼센트 옳습니까? 절대 그럴 수가 없어요. 예? 저는 저렇게 완벽한 사람이 아니고 저는 완벽을 향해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이지 저는 여러분과 함께라면은 더 완벽해질 수가 있는 사람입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다 전공이 다르고 분야가 다르고 경력이 다르고 그 다음에 뭐랄까 관심사가 다른데 어떻게 제가 여러분을 뛰어넘겠어요. 제가 잘 아는 분야에서만 여러분보다 잘하겠죠. 아무튼 이제 여러분 이게 진짜 집단 지성의 한계가 이렇게 솔솔 나니까 여러분들도 앞으로 어 저랑 함께 계속 꾸준히 하셔갖고 어 진짜 우리가 계속 집단 지성이 되어서 뭔가 여기서 어 제가 맨날 말하는 거 대한민국의 어떤 어 희망이 되는 뭐 이렇게 계기를 마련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진짜 여러분 계속 화이팅 해주시면 좋겠고 제가 너무 고맙습니다. 요즘에 너무 기뻐요. 너무 기뻐요. 아무튼 진짜 감사합니다. 어, 저도 계속 졸고하겠고 저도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더 잘 될 수 있도록 뭐 더 신경 써서 더 피드백 드리고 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셨죠? 또 만나요.